안녕하십니까. 일렉기타 초보 십일 강이 되겠습니다. 십일 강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바로 팔 비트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일렉기타 초보 삼 강에서 이 팔 비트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팔 비트는 가장 기초적인 한마디에 여덟 개씩 이렇게 한마디에 여덟 개만 딱 치는 아주 기초적인 팔 비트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실제적으로 팔 비트가 그렇게 한마디에 여덟 개만 치는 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치고 어떨 때는 안 치고 이러한, 어, 쉼표와 함께 더불어서 팔 비트가 이렇게 분할이 되고 쪼개지게 됩니다. 어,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배우게 오늘 될 텐데요. 어, 유명한 어떤 락 리프라던가 어, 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런 팔 비트의 리듬들에서 어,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뭐 Smoke on the Water 같이 아시겠죠? 이런 상황에서도 그 팔 비트인데 그게 이제 음이 끊어지거나 길게 치거나 뭐 쉼표가 들어가거나 이런 상황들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팔 비트를 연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제 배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어, 예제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의 예제를 충분히 메트로놈과 함께 치신다면 아주 기초적인 팔 비트 리듬에 대해서 충분히 어, 연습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초를 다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 열여섯 가지의 리듬 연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이제 삼 강에서 우리가 이제 그 사 비트, 팔 비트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셨는데, 일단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코드를 한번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에이 파이브라는 파워 코드인데요. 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fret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fret에 육 번 줄, 가장 굵은 줄을 첫 번째 손가락으로 누르시고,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을 지금 다섯 번째 줄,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칠 fret에다 두 손가락을 얹혀놓는, 바로 여러분 아시죠? 파워 코드 잡는 방법. 세 손가락으로 잡는 바로 파워 코드. 어, 아마 이제 그때 아마 칠, 칠 강에서 아마 배우셨어요. 그래서 요 에이 파이브라는 코드를 가지고 오늘 리듬을 배워보겠습니다. 이 에이 파이브 잡으실 때 밑에 일, 이, 삼 이 세 줄이 mute가 돼야 된다고 제가 설명했는데, 바로 왼손의 힘을 살짝 터치를 하게 되면 밑에 세 줄이 이렇게 죽게 되고, 첫 번째 지금 손가락이 육 번 줄 음만 꽉 누르시게 되면은 육 번 줄음이 울리게 되고, 이 두 손가락이 오 번, 사 번 줄 음을 소리가 나게 되면서, 되면서 육 번, 오 번, 사 번 세 줄이 소리가 나게 되고 밑에 일, 이, 삼 세 줄은 소리가 안 나게 되는 거죠. 자, 요 코드로 리듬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보이시, 보시는 리듬, 어, 보시면은, 어, 어때요? 지금 사 비트라고 적어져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 이, 삼, 사 다 사분의 사 박자를 어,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분의 사 박자는 사분음표, 지금 보시는 그 음표 하나, 그가 네 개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사분음표가 지금 한마디에 네 개 들어있는 이런 상황이 사분의 사 박의 어, 기초 박자가 될 텐데요. 거기서 이제 사분음표가 있을 수도 있고 팔분음표가 있을 수도 있고 십육 분음표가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음이 쪼개지게 됩니다. 근데 가장 기초적인 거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사분음표가 지금 한마디에 네 개 들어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 제가 메트로놈을 이게 틀어볼게요. 지금 메트로놈을 이렇게 틀었을 때 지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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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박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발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하고 발로 이렇게 땅을 이 딱 소리에 맞춰서 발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으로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시겠죠? 이렇게 쳐주시면은 지금 보이는 음표는 어렵지 않죠? 에이 파이브 잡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어, 굉장히 쉽습니다. 다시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지금처럼 어, 다운 피킹, 위에서 아래로 치는 이게 이제 사 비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팔 비트 하면서 왜 사 비트까지 이야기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들어보시면 아시겠죠? 자, 밑에 보시게 되면은 또 똑같은 지금 한마디에 네 번 쳤던, 어, 지금 사 비트, 사분음표 네 개 들어가는 거를 어떤 개념으로 생각을 하느냐. 아까 앞에는 그냥 일, 이, 삼, 사 발 하나에 하나씩 치면 됐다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상 우리가 이거를 팔분음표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그 사이에 and라는 게 들어갑니다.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가 앞에서 일, 이, 삼, 사 쳤을 때 일, 이, 삼, 사 한번 다운 피킹을 한 다음에 다음 다운 피킹을 하기 위해서 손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일, 이, 삼, 사. 자, 내가 down을 친 다음에 다음 이를 치기 위해서, 삼를 치기 위해서 손이 올라온단 말이죠. 그 시점이 바로 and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일, 이, 삼, 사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사이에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이 손이 올라오는 지점이 and라는 그런 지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팔분음표의 관점에서 생각하면, 팔분음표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이제 조금 이따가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걸 가지고 일, 이, 삼, 사, 어, 나 칠 줄 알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손이 올라오는 지점에 and라는 개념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한번 볼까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게 진짜 실제적인 팔 비트가 되는 거죠. 한마디에 팔 분음표, 그 꼬리 달린 음표가 여덟 개가 지금 네 개씩 네 개씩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개를 치게 되는 건데요. 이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지금 딱 소리를 들어보시면 지금 사-, 대표적인 네 박만 지금 메트로놈, 메트로놈이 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그래서 딱 소리에다가 숫자를 말해보세요. 일, 이, 삼, 사. 아시겠죠? 그렇게 딱 소리에 제가 숫자를 말씀드렸는데 그 딱과 딱의 정확하게 중간 지점이 and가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그 사이가 and가 된다 그랬으니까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숫자로 말하는 지점에 발로 땅을 밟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러면 and는 언제가 될까요? 발이 올라오는 지점이 and가 되겠죠. 다음 이와 삼, 사를 치기 위해서 발이 땅을 친 다음에 다시 올라오게 되는 지점입니다. 아까 손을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하고 똑같은 개념인 거죠. 그래서 발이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요 개념을 아셔야 돼요. 자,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수업은, 어, 이 강의는 초보자를 위한 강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잘 하시는 분들은 굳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 오로지 지금 이 유튜브 동영상으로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어, 이러한 리듬에 대한 개념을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많이 여러분들을 지도하면서 느낀 건데 어느 정도 음들을 귀로 듣고 감으로 이렇게 치실 수가 있으세요. 하지만 이 박자, 리듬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으시고 감으로 치시게 되면 차후에 나중에 가서 굉장히 연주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이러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이라고 박자를 세면서 머릿속에서 이 흘러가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중에서 내가 어디를 치고 어디를 안 치고 이런 것들을 항상 머리에 염두에 두고 연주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기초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을 메트로놈에 맞춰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되죠. 그 상황에 따라서 에이 파이브를 잡고 이거를 down picking으로 혹은 down up picking으로 둘 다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down으로 치게 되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거를 발과 함께 해보세요. 그러면 발하고 손하고 따로 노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것도 연습하시면서 발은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발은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손은 계속 down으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이렇게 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속도를 좀 낮춰볼게요. 팔십 정도. 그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down으로 칠 수도 있, 있고 또 down up으로도 칠 수가 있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다시 한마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게 한마디죠. 두 마디 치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렇게 해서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요런 정도의 개념만 하시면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한번 볼까요? 에이 파이브를 그대로 잡으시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앞서 설명해 드린 사 분음표와 팔 분음표하고 섞여 있어요. 어떻게 보면 사 비트하고 팔 비트하고 지금 섞여 있는 상황이죠. 어, 그런데 지금 보면 일 번에 보면은 첫 번째 박 원, 투 and 쓰리, 포 and 사 분음표 하나, 팔 분음표 두 개 묶여 있고 또 세 번째 박에 사 분음표 하나, 또 네 번째 박에 포 and에 팔 분음표 두 개가 묶여 있어요. 그래서 이걸 쳐보면 원, 투 and 쓰리, 포 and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 투 and 할 때 손이 올라오는 지점에 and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그때까지 울려야 돼. 근데 가끔 치다 보면은 원 해가지고 사 분음표 하나인데 충분히 사 분음표의 그 길이를 유지하지 않은 채 음을 끊어먹고 이렇게 치시면 중간 사이에 어때요? 쉼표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쉼표가 들어가지 않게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아시겠죠? 원 이런 식으로 사이가 비지 않게끔 꽉 채워가지고 머릿속에서는 발박자와 함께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이건 어렵지 않죠? <laughs> 그 다음에 어, 이 번 볼까요? 자, 이 번 보시면은 이제 뒤집어졌죠? 지금 앞에 팔분음표 두 개가 원 and에 두 개가 묶여 있고 투에 그냥 사분음표 하나, 그 다음에 쓰리 and, 쓰리 and에 또 두 개가 묶여 있고 포에 사분음표 하나. 그래서 삼, 어, 이 번을 치, 쳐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원 and two, three and four. 그렇죠? 같이 해볼까요? Down, up, down, down, up, down. 같이. 그래서 메트로놈 틀어놓고 이 번 어떻게? 메트로놈 틀어놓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또 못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냥 보고는 칠 줄 아는데 이걸 메트로놈 딱 틀어놓고 지금 요 리듬을 쳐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헷갈린단 말이죠. 요거를 잘 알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삑 소리가 나면 어떻게? 원, 투, 쓰리, 포 먼저 삑 소리에 맞춰서 원, 투, 쓰리, 포를 입으로 하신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발을 원, 투, 쓰리, 포 발박자로 쳐주시고 발박자 사이에 원, 투, 쓰리, 포 제가 세는 사이에 and를 넣으라 그랬죠. 그래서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흘러간다고 생각하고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원 and two and까지 소리가 울려야 돼요. 중간에 쉼표가 없기 때문에 원 and two, three and four 이렇게 음을 끊어버리면 안 돼요. 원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손이 올라오는 지점까지 음이 울리고 있어야 돼요. 자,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볼까요? 자, 삼 번은 지금 사 분음표 앞에 하나에 팔 분음표가 두 번째 박에 두 개 묶여 있고 세 번째 박에도 팔 분음표가 두 개 묶여 있고 네 번째 박에 사 분음표 하나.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원, 이렇게 되는 거죠. 메트로놈 맞추면은 어떻게? 원, 투, 쓰리, 포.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렇게 메트로놈에 맞춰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 투 and three and four, 원, 투 and three and four. 하지만 머릿속에서 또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and까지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사 번은 지금 첫 박에 사 분음표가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박이 다 팔 분음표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세 번째 박, 네 번째 박에는 그 팔 분음표가 네 개가 묶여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뭐 별반 다르진 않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원, 투 and three and four and 원, 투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메트로놈 맞춰치면 어떻게? 원, 투, 쓰리, 포. 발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말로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 비트 하실 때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그 shuffle, bounce 느낌이 안 나게 이런 걸 치실 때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shuffle 느낌으로 치시는 분이 있어요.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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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down과 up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직선적으로 스트레이트하다 그러죠. 내려가는 길이와 올라가는 길이가 일정하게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아주 기본적인 사 분음표와 팔 분음표를 섞어서 기초적인 팔 비트 리듬을 네 가지 연습해 봤습니다. 이런 거 연습하실 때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두 마디 단위로 지금 쳐드렸습니다만은 그 두 마디를 한 일 분 정도 메트로놈에 맞춰서 유지되도록 연습하세요. 예를 들어서 아까 사 번 같은 경우에도 딴 이런 식으로 계속 한 일 분을 유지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발박자를 치면서 머릿속에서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을 세면서 이게 유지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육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부터는 이제 뭐가 들어갔냐면 바로 쉼표가 들어갑니다. 앞에 일 번에서 사 번까지는 그냥 우리가 쉬지 않고 음을 계속 연달아서 연주를 했습니다만은 육 번부터는 지금 쉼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쉼표라는 건 뭐죠? 쉰다는 겁니다. 쉬면은 우리가 연주하는 소리가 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음을 끊어줘야 돼요. 소리가 나지 않게끔. 음을 끊어주는 방법은 왼손으로 기타줄을 잡는다거나 오른손으로 줄을 잡아서 음을 울리는 음을 끊어서 소리를 쉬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육 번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은 사 비트인 거죠. 사실은 실제적으로 사 분음표. 그래서 일, 이, 삼, 사라는 한마디의 네 박에서 지금 첫 번째 박과 세 번째 박, 박만 연주가 되어지고 두 번째 박과 네 번째 박은 지금 쉼표가 들어있습니다. 그 쉼표는 사 분 쉼표라는 걸로 지금, 지금 앞에 첫 음에 나오는 그 음표와 같은 길이의 한 박짜리 쉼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라는 한 마디 안에 네 박 중에 일 한 박은 치고 이 두 번째 박은 쉬고 삼, 삼 박은 또 치고 사 네 번째 박은 쉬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가 똑같은 길이의 한 박 음표를 연주, 한 박 쉬고 한 박 연주하고 한 박 쉬고 이렇게 해서 네 박을 다 한마디에 연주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앞에서 제가 그 한 박을 그냥 일, 이, 삼, 사 하면 될 거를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and까지 생각하면서 연주하라고 했는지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건데요. 요 메트로놈 틀어놓고 요걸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대부분 지금 음표가 사 분음표지 않습니까? 근데 사 분음표 길이를 충분히 채우지 못하고 이렇게 친 다음에 어, 제대로 쳤다고 하시는 분들이 초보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보면은 이 음표는 팔 분음표가 아니라 사 분음표이기 때문에 한 박 동안 꽉 채워져야 됩니다. 그러면 한 박이 어떻게 되죠? 원 and two라고 나오기 전까지 이 한 박의 음이 꽉 채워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one and 손이 쳐서 밑으로 내려가서 down picking에서 up picking 하는 순간까지가 한 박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왼손에 힘을 빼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one and two, two에서 지금 쉼표가 들어가기 때문에 two라는 제가 입으로 two, 발로 one and two, 땅을 밟는 그 two 순간, 그, 그 순간에 우리가 앞에 있는 음이 울리고 이제 two에서 음이 끊어져야 돼요. 정확하게. 자, 요런 것 때문에 사실 제가 아까 one and two and이라고 어, 사분음표를 세라고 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한 박을 제대로 못 채우시거나 뭐 짧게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한 박을 넘어서거나, 그러니까는 덜해도 문제지만 과해도 너무 많이 시간이 흘러버리거나 시간을 못 채우거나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한 박이라고 한다면 one and, one and까지 한 박이에요. 그래서 two에서 끊어지겠죠. 그래서 이걸 쳐보면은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돼야 돼요. 다시요. one and two and 이렇게 정확하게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그래서 <laughs> 제가 왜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냐면 음가라는 게 있습니다. 음가, 음의 음이 그 울려야 되는 어떤 우리와 약속된 그 어떤 음의 가치가 있습니다. 반박이면 반박을 울려야 되고 한박이면 한박을 울려야 되고, 이러한 약속된 음표로 약속된 그 길이를 충분히 지켜주시는 거를 초보부터 연습을 잘 해주시면 좋습니다. <laughs> 나중에 이제 막 대충대충 치는 상황들이 많이 이제 나오는데 초보 때부터 이렇게 음가, 음의 길이를 충분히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육 번, 자, 같이 해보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됩니다. 메트로놈 틀어놓고 하면 one, two, three 조금 늦게 볼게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해되셨죠?
자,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칠 번은 지금 반대의 경우입니다. 칠 번은 일이 쉼표고 이가 지금 음표, 삼가 쉼표고 사가 음표. 그러니까 육 번에 했던 거하고 지금 뒤집어진 상황이죠. 똑같습니다. 지금 일, 이, 일, 이, 삼, 사. 이때도 정확하게 그 쉼표가 한 박이기 때문에 일 and 이 끝난 상태에서 이라고 했을 때 발을 딱 두 번째 박 일 and 이, 이 딱 칠 때 치셔야 돼요. 그래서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그 다음에 얼마나 울리라고요? 두 번째 박도 한 박을 충분히 채워야 되기 때문에 two and까지. 그래서 일 and two and 에서 손을 떼면 안 되고 일 and two and까지 손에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게 맞지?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그러면 이게 너무 박이 짧아요. 한 맛, 한 박을 채우지를 못해요. 그래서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래야지 한 박을 채우는 거죠. <laughs> 아시겠죠? 요거를 잘 아시면 좋겠습니다.